서빈아. <laughs> 지나온 사람은 계속 풀어서
<laughs> 애 그러다 시비부터.
와. 이건 바로 검색 가입해야 되겠다. 다 돌아다니는 거는 말도 안 돼.
어디 있는데?
검색기 어디?
검색 없어.
주방, 와인,
시즈. 어, 우와.
알 항아리.
아니? <laughs> 으이.
아.
이게 어떤 인테리어 소품이야?
우와, 이거 사자.
자기 손 아니야? <laughs> 아, 그거 사자, 그거. <laughs> 하민아, 이거 어때? 우리한테 아예 관심이 없어. 아니, 우리 저 인형을 깜빡하고 안 갖고 왔는데 여기서 하나 사. <laughs> 인형.
어? 아, 토끼.
젤리캣.
토끼 여기 있다. 얘도 괜찮아? 오.
어때?
같이 잘래?
웃어. 한마디 해봐, 이거 빼고. 필요 없대.
응. 저쪽이 약간 주방이지.
약간 주방은 뭐야? 어? 여기도 없으면은 어디서 파는 거야?
없네. 저기 쌤용품으로 가보자.
그래.
여기 있어봐. 내가 가볼게.
알았어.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다.
있어?
여기잖아.
봐봐.
맞지?
뭐 와인 그런 게 아니네. 그냥 아이스 버킷이네. 야, ice bucket challenge 좀 해. <laughs> 관심 아예 없어.
이렇게
드디어 다이소 몇 개 갔어.
5번은 간다, 진짜.
어. 이제 starfield 가자.
야, 놔. 뭐 없어. 오, 얘 장난.
오, 장난감.
<laughs> 또 뺏기게 생겼다.
다이소에서 <laughs> 장난감 많이 만들어줄 수 있어. 오, 여긴가 봐.
응? 모나미샵이야. 얼마다?
어. 자기 지금 오직 유니폼이지?
와.
아, 여기 있네.
우와.
어, 뭐야?
왜 이래?
완전 껴.
어? 그럴 리가?
완전 껴.
됐다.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냥 해도 되지 뭐.
그래. 여긴 애기들 있는 거 봐. 신기하다. 애기들 변기.
안 돼, 안 돼.
아, 그래 그래. 하자. 아이, 시원해. 만세.
죄송한데 그 감티 두 개만 주세요. 예? 감자 파시는 분 아니세요?
주기 싫어서 표정 심각해.
감자 많이 드셨나 보네. 손 보니까. 아, 예, 예.
일어나 보자, 일어나 보자.
예.
안 팔아요.
짝!
짝?
이거 봐봐. 이 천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만들었다는 거지.
아, 프라이탁이 아니라 그거네.
재활용하는. 프라이탁이 이런 거야.
아.
아, 이것 봐. 이 천에서 골라서 내가 잘라서 할 수 있나 봐.
아. 아니, 그 자기 옛날에 국립 뭐 그게 프라이탁이야?
그게 이거야. 여기 거야. 아니, 누각.
누가?
여기가 누각이야.
아, 누각. 예쁘다. 지금 하나 사?
아니?
이거 뭐해? 어디 봐? 좋은가 봐. 오, 깨울 때.
응?
깨울 때.
깨울 때가 뭐야?
좀 깨울 때.
<laughs> 아, 그러네.
너무 큰 소리로 깨우지 마라.
오, 여기다.
어디? 이거?
어.
와. 메시. 저기 지금 몇 시야?
지금? 4시. 야, 너 여기 좀 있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미안, 미안.
안아준다더니. 그거야? 아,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응.
응? 넌 관심 없어?
그러니까.
여기.
어, 줄도 없어.
다 크네, 뭐야.
어?
왜?
나 카드.
뭐야, 계산하고 놓고 왔어, 설마?
그런가 보다.
안 받았어?
어. 내가 혼자 가서 바꿔.
아이스크림 먹고 가.
어. 아니, 그럼.
나 돈 여기 있잖아.
아.
저기 앉을 데도 많다. 우와, 이게 뭐야? 상하복장 트라우마 있는데?
어?
이 샌드 뭐야? 샌드도 주나 봐.
아니, 사야지 주지.
아, 그래? <laughs> 엄청 맛있겠어. 우와.
여기.
맛있어?
먹어봐.
어떻게 먹지?
어. 석박지?
턱받이.
아, 서빈 갖고 올까?
그래.
서빈아. 서빈아. 서빈아.
하나.
그렇지.
물. 물. 먹어. 싫어. 물 싫어. 물. 아이, 졸려.
서빈아.
알았어, 알았어. 또 물 먹는 척하네, 또. 아. 까꿍. 냠냠. 줄까? 떡콩 달라는 거 같아.
그러게.
알았어, 깎아줄게, 깎아. 깎아? 깎아. 깎아줄까? 어? 아, 여기 있어. 깎아, 여기 있어. 깎아 여기 있는데 왜 준다 그래요? 이래. 봐봐, 깎아 어디 있어, 깎아? 서빈아. 응? 뭐야? 막 갈라 그래. 내놔, 그래.
Bending my logic, standing at your house, throwing rocks at your window. Sometimes my conscience got me feeling beat, Super Smash Nintendo. I'm ready if you're ready, so please cut out your caution, 'cause we're the only thing we need. Yeah.